백두산 천지입니다. 오늘은 6월 2일 화요일입니다. 저녁 늦게 1에서 한 4mm 정도의 비가 내린다는 그런 일기예보로 인해서 내 낚시 인생사 처음으로 이 성산대교 이 왕원지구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나 빼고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. 이 넓은 <laughs> 낚시터를 오늘 밤에는 혼자 쓰게 생겼습니다. 아주 참 조용하고 좋습니다. 어제는 저 성산대교 바로 근처에서 이렇게 했는데 너무 시끄럽고 이래서 오늘은 조금 이제 성산대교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나 혼자 이렇게 지금 나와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아주 조용하고 좋습니다. 오늘 밤에는 저 성산대교 교량의 아치 모양이 꼭 불새의 날개를 닮았고 성산대교에 비치는 조명이 불새의 붉은 날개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늘 밤에 한강에 살고 있는 멋진 불새를 꼭 만나야겠습니다. 만날 때까지 날밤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.